자, 포스코DX 장이 마감이 됐는데 마이너스 11% 마감이 됐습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포스코DX 지금 조정의 시간이 맞고 일봉으로 봤을 때는 이 음봉의 어떤 폭이 굉장히 힘들고 많이 빠진 것처럼 보이지만 주봉으로 봤을 때는 이 조정의 시간이 나오는 게 당연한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장대 양봉으로 쏘아 올렸기 때문에 이 낙폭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얼마였죠? 51,800원짜리를 900원 정도를 더 이탈했어요. 제가 이 자리 깨지면 일단은 우리가 매도하고 다시 잡아야 된다 했죠. 그죠? 다시 잡아야 된다. 깨지면은 좀 더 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강요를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마지노선을 또 한번 잡아드리겠지만 51,800원 자리를 잡아드린 이유는 이 자리 깨지면은 우선은 우리가 매도한 이후에 다시 매수하자, 이런 의미였어요. 왜냐면 포스코DX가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닙니다. 끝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전 상장 이슈가 있기 때문에 지금 재료가 어느 정도 약화되는 시점에 시장의 분위기가 떨어지면서 같이 떨어지는 것 뿐이지 포스코DX 재료 자체에 어떤 문제가 생긴다거나 얘가 이제 끝났기 때문에 떨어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시기는 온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주가가 빠지는 이유 설명드렸죠? 그 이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다시 올라가기 위한 조건들, 그죠? 해결돼야 되는 것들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시장이 결국에는 다시 회복이 돼야죠. 회복이 될 수 있는 조건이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구체적으로 일정과 함께 같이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아직까지 매도를 못하신 분들은 우리가 어디까지 일단 볼 수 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아직까지 구독을 못 누르신 분들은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 자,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눌러주셔야지만 제가 이 안에서 굉장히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다, 같이 함께 숨쉬고 있다, 이 포스코DX를 같이 함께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게 여러분들의 반응이에요. 그래서 저는 포스코DX 영상을 계속 제가 집중해서 찍고 달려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했고요. 자, 포스코DX 관련해서 지금 몇 가지 내용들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어제 설명드린 내용 간추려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저녁 한국 시간 저녁 9시 30분에 어떤 게 있죠? CPI 발표 있습니다. 자, CPI 뭐예요, 여러분들? 소비자 물가지수. 자, 이거 인플레이션 지수라고 보시면 돼요. 인플레이션 지수가 높게 나오면 금리 인상에 대한 압박감이 있습니다. 우려감. 자, 우려감은 언제까지 이어지냐? FOMC 회의가 열리는 9월 21일 목요일까지, 다음 주 목요일이에요, 여러분들. 다음 주 목요일까지 금리 인상의 우려감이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지수, 이 CPI 지수가 무조건적으로 최대한 방어적으로 낮게 또는 많이 오르지 않은 채 중립적으로 나와줘야 된다. 그래야지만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감이 다시 한번 사그라들면서, 그죠? 떨어지면서 증시가 다시 한번 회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저녁에 있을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거는 내일 어떤 게 있죠, 여러분들? 내일 네마녀의 날이요. 네마녀의 날 동시 옵션 만기일. 자, 이 동시 옵션 만기일은 제가 3월, 6월, 9월, 12월에만 있다고 했어요. 1년에 총 4번이 있는데 동시 옵션 만기일에는 미국 증시가 항상 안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증시도 영향을 받는다. 그죠? 그래서 외국인들의 자본들이 다 빠져나가요. 근데 시장 자체가 굉장히 탄탄하고 좋을 때는 오히려 동시 옵션 만기일 당일에는 증시가 올라갑니다. 6월 달에 실제로 그랬고요. 6월 달에 시장이 좀 좋아지면서 동시 옵션 만기 때 오히려 외국인들의 환매수, 그죠? 만기일에 환매수가 들어오면 증시는 다시 좋아질 수 있다. 이거를 의미해요. 근데 만약에 만기일에 환매수가 안 들어와요. 그러면 증시가 불안정하다. 이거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일 환매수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내일 이제 동시 옵션 만기일이니까 풋옵션이 나올 거예요. 풋옵션 뭐예요? 매도 옵션이죠. 매도 옵션이 다 나오고 나서 청산이 되면 그때 환매수가 있는지, 선물에 대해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있는지 봐야 돼요. 그죠? 이거를 제가 체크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매수세가 좀 부족하다면 시장 자체가 불안정할 수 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더 봐야 되는 게 15일 날 새벽, 그죠? 한국 시간으로 15일 새벽에 미국 증시에서, 미국장에서 여기도 또 동시 옵션 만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장에서도 우리가 외국인들, 그죠? 매수세, 포지션 봐야 돼요. 그죠? 제가 이런 것들을 봐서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결국엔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돼서 어떤 결론 내린다? 증시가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은 떨어질지 이것들을 우리가 결정할 수 있게 된다. 결론적으로는 포스코 DX의 어떤 흐름이 다시 한번 회복이 될지 아니면 좀 더 조정을 받을지 우리가 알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관점에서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부터 이제 봐야 되는 건 디테일한 분석이죠. 기술적인 분석, 그죠? 기술적인 분석 들어가야 되는 거고, 이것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앞에 내용은 여러분들 다 이해가 되셨죠? 그죠? 앞에 내용들. 결국에는 FOMC 회의가 9월 21일 날 있는데 이거 전에 CPI 지수가 발표가 되고 얘 발표에 따라서 금리 인상 우려감이 생기냐 떨어지냐 이 차이로 증시가 완전히 뒤바뀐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제 기술적인 분석, 디테일한 분석을 좀 도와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디테일하게 포스코DX 관련된 실시간 대응과 수익률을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들, 그리고 우리가 안전하게 리스크 관리하면서 대응할 수 있는 전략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시장의 분위기를 제가 파악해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미국 시장과 새벽에 일어나는 그리고 밤중에 일어나는 이런 정보들에 대해서 신속하게 좀 전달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받아보셔야지만 우리가 포스코DX의 다음 주가, 내일 주가의 흐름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주식에너지의 딱딱 김재성 대표의 에너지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포스코DX의 주주분들은 전부 다 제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저희 채널 구독만 눌러주셔도 입장을 다 전부 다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입장하시면 에너지 가족 종목 브리핑, 이게 뭐예요? 포스코DX 같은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천주 급등 종목 브리핑이 있어요. 자, 이건 뭐냐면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9월 13일 오늘이죠. 수요일날 어떤 종목? 라이콤이라는 종목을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9월 13일 라이콤 3,000원, 3,000원, 3,100원에서 분할 매수해라 말씀드리고 수익률 10% 이상 나올 수 있다. 9월 13일 날 알려드렸는데, 자, 실제로 라이콤이라는 종목 오늘 장중에 급등이 나왔고요. 제가 장중에 말씀을 드리고 3,000원에서 3,100원대 사라 설명을 딱 드리자마자 바로 급등이 나와줬다. 자, 3,000원 기준 몇 퍼센트? 오늘 종가까지 9.44%, 9.44% 급등이 나왔고요. 3,100원부터 보더라도 6% 이상 상승이 나와줬다. 그래서 아직까지 좀 더 수익 구간이 있지만 제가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단기적으로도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추천주 급등 종목을 매일같이 제가 브리핑을 좀 도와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포스코DX를 투자하시면서 이런 종목들까지 받으셔서 안전하게 또 수익을 내시라고 종목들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10배 10배거가 나올 수 있는 땡땡땡땡땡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뭐냐면 지금 현재 이 종목이 완전히 바닥에서부터 물량을 싣고 있어요. 그래서 주가가 오랫동안 빠진 이후에 저점에서 분명히 세력들의 돈의 힘이 들어왔는데, 그죠? 여기서도 돈의 힘이 들어오고 여기서도 돈의 힘이 들어오고 지속적으로 돈의 힘을 세 번에 걸쳐서 실어주고 있는데 강력하게, 근데 주가는 계속 이 자리에서 유지를 시켜주고 있다. 의도적으로 돈의 힘을 실어주고 주가를 빼버리고 돈의 힘을 실어주고 주가를 빼버리고 이런 식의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가 결국에는 지금 주가를 이 박스권을 뚫어주면서 강력하게 돈의 힘을 실어주면서 뚫어 올리고 있는 이제 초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은 충분히 10배 올라갈 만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 빨간색 선이 외인들의 매수세, 이 파란색 선이 기관들의 매수세인데 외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집으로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저점에서부터 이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10배 1000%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 시가총액의 3배의 매출이 지금 증대되고 있고요. 시가총액은 비교적 낮은 데 비해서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매출은 3배나 늘어났다는 거예요. 3배. 엄청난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시가총액의 곱하기 3배이기 때문에 매년 자기의 몸집보다 더 큰 매출을 내고 있다. 그래서 value 대비해서 너무나 극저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이고요. 기관과 외인이 쓸어담고 있죠. 그리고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소재에서 독점 계약을 맺고 있는 글로벌 전기차 업체와 독점 계약을 맺고 있는 기업이다. 왜냐? 이 기업이 지금 중국의 IRA 법안, 미국에서 시행한 IRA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으로 해서 중국의 어떤 소재를 쓰는 기업들이 전부 다 나락을 가버렸어요. 그로 인해서 독점 수혜를 받으면서 엄청난 모멘텀, 매출이 증대되고 있는 모멘텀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포스코DX를 대응을 받으시면서 이런 종목들 10배, 10배가 나올 수 있는 종목까지 매매 전략으로 텔레그램방에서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한 분 한 분 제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저희 채널 구독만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제 핸드폰 번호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에너지라고만 세 글자 문자로 보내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입장하셔서 포스코DX 대응과 그리고 당일 급등주, 추천주 급등 종목 브리핑을 받으시고 10배, 10배가 나올 수 있는 종목, 우리가 장기로 끌고 갈 수 있는 이런 10배 종목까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에너지라고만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포스코DX를 보시면 여러분들 주가가 좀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 제가 알려드렸던 51,800원 디테일한 자리 잡아드렸는데, 원래는 이 자리를 제가 잡아드렸을 때 이 자리 깨지면 웬만하면은 일단은 여러분들 보유 물량을 축소시켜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유 물량을 축소시키는 이유는 최대한 리스크를 방어하기 위함입니다. 물론 포스코DX가 다시 한번 올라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 여기가 깨졌을 때 다시 한번 21선까지 무너지면서 이런 식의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얘가 어디까지 downside가 열릴지는 우리가 가늠할 수 없어요. 그죠? 다시 한번 공매도의 숏 커버링이 들어오는 시기 때 올라가겠죠. 하지만 이 downside가 얼마만큼 파일지 모르기 때문에 리스크 방어를 일단 하고 다시 매수하자는 어떤 의견이었어요. 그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못 하셨다면 마지노선을 제가 잡아드립니다. 자, 49,600원. 자, 기억하세요. 49,600원짜리 굉장히 중요하다. 이해가 되셨죠? 이전에 저항을 받고 딱 뚫어줬었던 자리인데 49,600원이 지금 제가 세팅하고 있는 지수 이동평균선, 지수 이동평균선의 추세를 완전히 이탈하는 자리가 49,600원이기 때문에 추세가 완전히 깨져버릴 수 있다. 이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49,600원짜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자리 깨지면은 여러분들 손실이 그렇게 크지 않다면, 그리고 수익 구간에 있다면 웬만하면은 물량을 뭐 50%가 됐든 60%가 됐든 덜어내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제가 반등하고 바닥 잡고 올라갈 때 매수 타이밍 알려드릴 거예요. 또 다시 알려드릴 거예요. 왜냐면 제가 매일같이 포스코DX 영상을 두 개씩 찍기 때문에, 촬영하기 때문에 오전에도 찍고 저녁에도 촬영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물론 텔레그램방에서도 대응을 도와드리지만 영상에서도 꾸준하게 좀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는 걸 권장드린다. 웬만하면. 왜냐면 여러분들 여기서 깨졌을 때 계속 매달려 있다가 얘가 언젠간 다시 올라가겠지만 이런 자리 여러분들 멘탈 깨지면서 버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다시 올라가긴 하겠죠. 11월 말이 가까워질수록. 제가 말씀드렸죠. 11월 달에 뭐가 있어요? 공매도 숏커버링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얘네들은 상환시켜야 돼요, 결국에는. 근데 지금 공매도 잔고가 1200억이 넘게 쌓여있다고요. 실제로 보면. 제가 이거 보여드렸죠. 오늘도 보시면 공매도 잔고가 지금 9월 8일 기준 지금 3일 전거까지 볼 수 있죠. 1230억 정도 쌓여 있어요. 보이시죠? 이 정도 쌓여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공매도 세력들이 11월 말 가까워질수록 상환시켜야 돼요. 그러면 상환 니꼴 뭐예요, 여러분들? 숏커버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숏커버링 들어오면 주가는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면 얘네들은 그 전에 주가를 빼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지금 얼마나 좋아요? 주가 빼기. 2주 동안 지금 이슈가 있잖아요. FOMC 회의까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지금 빼놓는 거예요. 빼놓고 얘네 그동안에 손실 났던 거, 그죠? 주가 빼면서 시세 차익 남기겠죠. 시세 차익 남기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이거 주도하는 애가 누구다? 메릴린치다. 메릴린치가 지금 공매도 주포입니다. 포스코DX에. 그래서 이런 식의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이 공매도 세력들이 얼마나 여기서 시세 차익 남겨 먹으려고 노력할지 모르기 때문에 리스크 방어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내가 뭐 장기 투자하겠다. 나는 포스코DX를 완전히 저점에서 매수했고 지금 추가 매수할 자금까지 빵빵하게 있다. 추가 매수할 돈까지 있다. 이런 분들은 뭐 빠져도 버틸 수 있죠. 다시 올라갈 때 제가 매수 타이밍 드리면 그때 추가 매수하면 되니까. 이런 분들은, 장기 투자하신 분들은 상관없습니다. 근데 내가 단기로 보고 들어왔다. 나는 어떤 계획 없이 들어왔다. 이런 분들은 반드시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리스크 방어하시는 게 좋다. 다시 매수하더라도 이만큼의 손실이 손실이 아니에요. 이해가 되셨죠? 다시 매수해서 저점에서 잡아서 다시 올려놓으면 이만큼의 손실은 금방 메꾼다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만큼의 손실을 피하려다가 요만큼의 손실을 봐버리면 다시 올라가더라도 여기서 멘탈이 깨져 있는 거예요. 이미. 올바른 매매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물론 시드머니가 많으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자리에서 물타기 하시면 된다. 제가 알려드리는 그 매수 타점을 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 주가 흐름, 오늘 저녁에 9시 반에 발표되는 CPI 지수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우리 가족방 주식에너지의 가족방에서 전부 다 이런 거 브리핑을 좀 도와드릴 거고 내일 주가 전망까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주식에너지의 텔레그램 가족방에서는 우리 가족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이런 정보들, 포스코DX 관련된 향후 일정과 시나리오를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시간 대응까지 장중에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제가 오늘도 51,800원짜리 깨지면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수익 구간이면 자율적으로 차익 실현하셔라, 매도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대응 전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영상으로도 말씀드리지만 장중에 결국에 실시간으로 누가 대응을 잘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를 잡아드리면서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추천주, 오늘 같은 경우는 라이콤을 드렸는데 라이콤 같은 장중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맥점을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10배 10배거가 나올 수 있는 그만큼의 모멘텀과 세력들의 매집이 저점에서 다 끝난 종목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데 지금부터 들어가셔도 10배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그만큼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땡땡땡땡땡 종목까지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받아보시면 된다. 그래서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우리 주식에너지 가족분들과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무료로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채널 구독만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세 글자 에너지, 에너지라고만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따봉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포스코DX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이렇게 자유롭게 질문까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가족분들 저한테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